근데 이제 알아냈어. 가 아니에요.
그렇지.
그래서 다른 사람 썼다가 잘
그래서 커피 원두를
서는 안 됩니다. 대한불교 조계종 선학원 정상화 추진위원회에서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여러분께서는 BBS 불교방송 우명을 밝히고 1월 9일 목요일 순서 함께하고 계십니다. 이 시간 프로그램에 대한 의견이나 말씀을 주실 분들은 방송 중에 휴대전화 샵 2842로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되는데요. 건당 짧은 글은 50원, 긴 글 사진이 담긴 글은 100원의 정보 이용료 부과됩니다. 스마트폰으로 BBS 불교방송 어플리케이션 다운로드 받으셔서 불교방송 다양한 방송 콘텐츠도 함께 하시고 무료로 동참해 보시기 바랍니다. 또 다시 듣기를 원하실 때는요. BBS 불교방송 홈페이지 www.bbsi.kr .co.kr 오시거나 네이버 오디오 클립에서 무명을 밝히고 검색하시면 각 섹션별로 함께 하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라디오 청취율 조사 기간입니다. 유선 전화번호로 오는 청취율 조사 받으시면은요, 끊지 마시고 적극적으로 답변 부탁드립니다. 방송 중에 평소 어느 방송 하시는지 어떤 프로그램을 좋아하시는 질문에 BBS 불교 방송 그리고 무명을 비롯한 프로그램입니다. 청 전화를 받으셨다면 또 응답하셨다 842로 문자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함을 담아 음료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불교 방송은 부처님의 가르침을 더 전할 수 있도록 노력.
나의 성공담.
앞부분 좋아, 앞부분 좋아.
우와. 이쁘다, 이뻐, 정말 이뻐. 우와.